안녕하세요. 중딩골프입니다. 저는 심짱님의 팬이고요. 저는 중학생 일반인입니다. 제가 힘이 많이 약합니다. 어, 제 또래 친구들과 팔씨름을 해도 맨날 집니다. 이런 제가 드라이버가 제가 이 정도 나올 수 있었던 건 많은 걸 생각하지 않고 이 백스윙을 할 때 힘을 빼고 최대한 아크를 크게 어, 오른쪽 오른발 뒤꿈치에 이 체중을 실어준다고 생각하고 치시면 됩니다. 제가 심짱님 가르칠 실력은 되지 않지만 어, 문제점을 하나 발견했습니다. 그것은 이렇게 보시다시피 손목을 잘 사용을 안 하시고 계세요. 다른 채들은 거의 손목을 사용을 잘 안 하는데 드라이버는 거리를 내기 위한 채이기 때문에 이것은 손목을 사용해 주면은 거리가 좀 더 많이 나갈 수 있어요. 또 이 백스윙 top에서 피니시까지 아주 빠르게, 최대한 빠르게 손목을 어느 정도 적절하게 써주면서 치시면 충분히 거리가 더 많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자, 그럼 이제 제가 말했던 걸 잘 조합해 가지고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걸 대략 이렇게 잘 조합해 가지고 쳐봤는데 그러면 한 번 더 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부족한 점이 많은데 만약에 가르쳐 드리게 된다면은 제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꼭 열심히 가르쳐 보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꼭 연락주세요.